Commute rider Biru A J.
자출러 비루아재.
안녕하세요, 비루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반장갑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반장갑 끼고 나왔습니다. 보이시는가 모르겠네요. 자, 이따가 본격적으로 자도에 올리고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예, 자도에 올립니다. 아직 아침 공기가 약간 쌀쌀해서 반장갑 끼기 약간 부담스러운데, 아, 그럭저럭 손 시리지 않고 괜찮네요. 이제 반장갑의 계절이 확실히 다가온 듯 합니다. 자, 조심해서 진행합니다. 아, 또 지금 신천자도 또 한창 공사 중인데요. 아, 아, 바닥에 고르지 못한 부분이 많아서, 아, 오늘은 저 신천 동로 쪽에 다른 코스로 이제 출근을 진행하겠습니다. 아, 드드드드드. 자, 이 앞에도, 저 앞에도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라 바닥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저쪽 앞에 우측으로 해서 동로 쪽 구간으로, 아, 빠져서 진행하겠습니다. 으쌰. 자, 이게 대구의 신천 동로 쪽에, 어, 어, 붙어있는 자전거 도로입니다. 좀 폭이 좀 좁은 편이지만 그래도 한산하기 때문에 다니는 자전거나 다니는 생인이나, 어, 좀 조용해요, 이 도로가. 어, 이 도로가 그래서 리뷰하기에는 좀 더 좋은 환경일 것 같습니다. 자, 반장갑, 자전거 반장갑. 저는 솔직히 자전거 반장갑 고가를 별로 사본 적이 없어요. 어, 간지가 나든 뭐 어쨌든 거의 뭐 만원 언저리에, 어, 가성비 제품들, 그냥 싼 것들, 뭐 지오라든지 뭐 알리빨 많죠. 그런 것들 주로 쓰는데요. 어, 시즌성 소모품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 굳이 비싼 게 필요하나, 어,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주로, 그래서 주로, 어, 저렴한 것들 써왔는데요. 아, 이번에 이거 카스텔리, 어, 에다가, 어, 보면 보이시는가 모르겠네요. ROSSO CORSA 딱 박혀 있습니다. 어, 뭐 상당히 고가입니다. 어, 친구놈이 한번 끼봐라 하면서 던져주더라고요. <laughs> 한번 끼봐라 하면서. 이때까지 제가, 제가 쓰던 그 만원원짜리, 어, 저렴한 것들 그냥 종이 쪼가리 됐습니다. 종이 쪼가리. 그래서 종이 쪼가리 같아졌습니다. 어, 물건만 딱 봐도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어, 확실히 비싼 게, 어, 좋긴 좋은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리뷰할 이 제품, 자, 비주얼이 상당하죠. 자, 카스텔리, 어, 좀 고인물의 상징이죠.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카스텔리 ROSSO CORSA 에스프레소 반장갑입니다. 어, 비싼 편입니다. 반장갑 치고는요. 어, 국내에서 구입하려면 거의 뭐 생돈, 어, 최저가 지금 현재 오케이몰에 사만 구천 원, 보통 육만 원대, 팔만 원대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연말 되면 체인기생한테 블랙 프라이데이 때, 그럴 때 구입하면 그래도 좀 괜찮은 가격에, 현실적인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 일단 이 제품, 뭐 카스텔리 제품 치고는 많이 디자인이 정돈되었죠. 깔끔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카스텔리 하면은 고인물의 상징, 뭐 아재스러운, 어, 디자인, 어, 뭐 그런 쪽으로 좀 인식이 돼 있어요. 하지만 제가, 어, 카스텔리 빌미커를 한 벌 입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정말 운동복다운, 어, 정말 스포츠를 위한, 음, 그런데 주안점을 둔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니아층도 있어요. 한번 입어본 사람은 이제 카스텔리만 입는다라는 사람도 많고요. 어쨌든 요즘 트렌드와는 조금 거리가 먼 디자인을 가진 브랜드입니다만, 어, 장갑 같은 경우는 믿고 쓰는 카스텔리입니다.
자, 이 장갑의 특징, 아, 이 장갑의 특징이라기보다는 카스텔리 고급 라인에 어, 씨디에스라는 용어를 붙입니다. 어, 씨디에스. 씨디에스가 뭐냐? 카스텔리 Damping System. 어, 그거의 약자입니다. 뭐, 구창한데요. 어, 그냥 말 그대로 진동 억제, 지금 이런 상황, 두두두두 하는 상황. 그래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손에 뭐 진동이 전달이 안 돼요. 어, 말 그대로 이제 충격 흡수, 진동 감쇄, 뭐, 그런, 그런 시스템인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스티로폼 폼만 붙여놓은 게 아니고, 어, 지금 보시면, 아이, 자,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바닥, 이제, 아래쪽, 그리고 손가락에 이어지는 위쪽, 어, 두께가 다릅니다. 위쪽은 확실히 안쪽은 젤 패드로 되어 있는 아주 두꺼운 형태로 되어 있고요. 어, 아래쪽, 그러니까 가운데, 지금 뭐, 빨간색 레이저 나갈 것 같은, 어, 아이언맨 레이저 면치로 나갈 것 같은 동그란 부분, 어, 포함해서요. 이제 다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카스텔리 측 설명에 의하면, 이제, 어, 모든 상황에서 편안함을 제공하고, 어, 손의 신경을 보호한다. 손의 신경을 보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뭐 특별한 패턴은 아닌 것 같지만요. 아, 그리고 공기순환을 돕는다 했는데, 어, 뭐 일단 외형적으로는 뭐 구멍 같은 건 안 보입니다. 자, 가장 큰 특징 씨디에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큰 특징, 어, 지금 요 상, 그러니까 손등에 있는 부분, 원단. 이게 지금 자세히 보면 이렇게 지금 보면 격자무늬 패턴 같은 게 보이죠? 이게, 어, 착용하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늘어나지 않았을 때는 안 보입니다. 어, 이게 뭐, 텍스처 메쉬라는 용어를 쓰던데요. 어, 지금 뒤집어 보면은 이제 흰색인데, 맨 이런 패턴이 보입니다. 자, 그럼 이 패턴의 역할, 어, 뭐냐면 제가 추측컨대, 어, 과도하게 늘어나는 걸 방지합니다. 그리고 복귀 기능, 복구 기능, 어, 착용하지 않고 벗었을 때 원래 온전한 형태로 복구하는 기능성. 어, 이거는 뭐, 이것 때문에 그런지는 뭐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조사 설명에 의하면 텍스처 메쉬는, 메쉬는, 어, 텐션 복구 기능이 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메쉬는 처음 봤는데요. 어, 일단은 뒤집어 보면 흰색에 벌집 무늬가 보입니다. 격자 무늬 지금도 보이죠?
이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어, 엄지손가락 쪽에는, 어, 땀을 닦기 위한 와이퍼, 어, 굉장히 부드러운 이제 마이크로파이버 재질, 어, 벨벳 재질 같은 겁니다. 그리고 자, 엄지에 있는 좀 두꺼운 원단들, 이거는, 어, 이렇게 돼 있는 장갑들 많죠. 어, 이게 있고 없고 이렇게 후드를 파지했을 때, 어, 이렇게 그립감 혹은 이제 장기, 장근했을 때 이제 손의 피로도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큰 특징, 자, 여기 보이는 cuffs, 카스텔리 적혀있는 cuffs 보이나요? 길게 빠져있는 거. 이게 특이하게 가운데가 아닙니다. 어, 가운데가 아닌 이유는, 자, 이렇게 숙여서 에어로 자세 취했을 때, 자, 자, 제대로 보이는 건 모르겠습니다. 자, 핸들, 핸들 바에 이렇게 닿게 되죠. 그 부분이 어, 실리콘 처리되어 있어서, 어, 이제 그립 같은 것도 확보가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갑 낄 때, 어, 부드럽고 탄탄해서 쭉 잡아당기기 좋아요. 그 외에 이제 좀 소소하게 살펴보면은 이제 어, 실리콘 처리, 손바닥에 실리콘 처리, 어, 뭐 보통 장갑들 보면 다 돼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아주 퀄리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비싸서 이제 구입하기 좀 힘든 장갑이긴 한데요. 비싼 만큼 확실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즈 체크. 어, 제 손이 손바닥 단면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 제품은 딱 구 센티미터 M 사이즈고요. 어, 제 생각엔 정 사이즈 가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M 사이즈인데 뭐 S 사이즈도 저는 착용 가능할 것 같, 같습니다. 사이즈표 보면은 딱, 딱, 어, M 사이즈 그 구간이거든요. 제가 손바닥 단면 팔 점 오, 그리고 둘레 이십일 센티미터, 딱 M 사이즈 좀 하한치 구간이긴 한데요. 어, 제가 보통 장갑 같은 건 좀 동계 장갑이 아니고서는 타이트하게 끼는 편이긴 한데, 어, 뭐 그래도 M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막, 막 움직이거나 막 이탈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 보통 카스텔리 제품들이 좀 사이즈가 한 사이즈 또는 반 사이즈 작게 나오는 편입니다. 제가 보통 장갑들은 다 S 사이즈 쓰거든요. 어, 자, 비싸지만 그만큼 퀄리티 좋은 반장갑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구입하기 좀 힘드실 수 있는데, 어, 시즌 오프 됐을 때, 그러니까 겨울철 이럴 때 이제 이월 세일할 때 그때를 노려보시면 아주 괜찮은 가격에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비루아제의 반장갑 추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